1994년 월스트리트 역사상 가장 지적인 집단이 탄생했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들과 전설적 채권 트레이더들. 이 드림팀이 만든 펀드가 바로 LTCM입니다. 그들은 시장의 모든 변수는 수학적으로 계산 가능하다고 믿었습니다. 자기 자본의 25배를 빌려 투자하는 극단적 레버리지 전략. 초기 3년간 경이적인 수익을 내며 시장을 정복했다고 착각했죠. 하지만 1998년 8월 17일 그들의 수식에 없던 블랙스완이 등장합니다. 경제대국 러시아가 모라토리엄, 국가부도를 선언한 겁니다. 빚을 안 갚겠다는 선언에 전 세계 금융시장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이성은 사라지고 공포만 남은 시장에서 수학 공식은 무용지물이었습니다. 48억 달러 자기 자본이 단 6주 만에 6억 달러로 녹아내렸고 세계 금융 시스템마저 붕괴 직전까지 몰렸습니다. 결국 연준이 긴급 개입하며 사태는 막을 냈지만 교훈은 명확했습니다. 천재들의 지성으로도 시장의 광기는 예측할 수 없다. 투자의 역사, 구독하고 그 이면을 확인하세요.